아, 비 오는 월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쉬는 날이어서 비 오는 날은 여기 공원에 맨발, 맨발 걷기, 맨발 달리기 하러 나왔습니다. 장마철에는 뛰기가, 장거리 뛰기가 쉽지 않은데, 신발도 젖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한 번씩은 걷거나 맨발로 가볍게 뛰어주는 것도 괜찮, 장마철에 달리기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날이 좀, 날이 더울 때는 음, 바닥이 뜨거워서 어, 화상 염려가 있는데, 이렇게 비 올 때는 오히려 여름철엔 음, 이렇게 약간 흙길이나 이런 우레탄에서 가볍게 걸으시면 오히려 개운하게 산책도 즐기고 가벼운 조깅도 할 수 있는 정도. 지금 막 뭐 폭우가 오는 상황이 아니니까 그래서 일부러 나왔습니다. 더 많이 오기 전에. 빗소리를 들으면서 뛰는 게 이게 생각보다 좋습니다. 명상도 되고.
발 다치는 게 좀, 좀 걱정이 되는 분들은 샌들, 그냥 샌, 샌들을 어, 신고 뛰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신발은 안 젖으니까. 완료했습니다. 달리기.